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에 고객님께 어떤 싸고 좋은 차를 소개할 것인가 고민 많이 하고 올라왔습니다. 중고차는 누가 타던 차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관리가 잘 된 차량이어야 합니다. 제가 우리가 입고해서 다음 차주님께서 최대한 불편함이 없도록 사전 예방 정비를 잘 해서 소개시켜 드려야 하는데, 소개시켜 드려야 하는데요. 바로 이 차종이 그런 차입니다. 어, 지팔공인데 아주 주행거리가 짧고 좋습니다. 그리고 차량 판매 가격이 음, 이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팔공 검정색이 아니라 은은한 진회색입니다. 요즘 진회색 차량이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팔공 차량 판매 가격은 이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회색이라서 요즘 소비자님 취향이 검정색 지팔공보다 검정색 대형 세단보다 이런 세차하기 쉽고 관리하기 쉬운 진 회색을 많이 원하시고 계십니다. 휠 아주 멋집니다. 와, 이사오 사오 열여덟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당장에 물론 고객님께서 구입하시고 브레이크 패드 아주 조, 마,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고객님께서 구입하시고 차량 일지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차에 대한 어, 어떻게 보니까 아, 새롭게 시작하시려면 각종 오일류 있지 않습니까? 엔진 오일, 미션 오일, 파워 스티어링 오일, 브레이크 오일, 이것들을 어떤 분들은 중고차를 구입하시고 그날부터 모든 오일류를 교환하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분께서는 아주 차를 지극히 아끼는 마음이 있는가 봅니다. 지팔공 삼천삼백 씨씨 all-wheel drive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등록했고요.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이만 구천 킬로미터. 보시면 반자율주행 기능이 있는 차예요. 여기 투명 플라스틱 있죠? 이게 붙어있으면 반자율주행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실주행거리 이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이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엔진 시동 아주 스무스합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티어링 열선, 스마트키 모든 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사고급이고요. 오셔서 이게 시세 대비 맞는지 저랑 한번 살펴보시고 차량 시운전 하시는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합니다. G 팔십 저도 몇 번 승차해 봤는데요. 그 승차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고 있으십니다. 펄, 회색 펄입니다. 회색 펄. 부족한 김영수 찾아주심에 실망시켜 드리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검정색이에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